Y I N Naka Yo Soto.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반박불가 반박시 오알모 소리 바로 들어버리는 흑우 중에 흑우 스킨이지만 스킨 퀄리티가 개지려버리는 허망 이 탄 샤먼 스킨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일단 이 스킨의 가격은 대략 육십만 원이고요. 이렇게 비싼 스킨을 뽑았는데 악스를 또 안 뽑을 수가 없죠. 운 좋게 뽑으면 뭐 팔만 원 언저리, 운 나쁘면 삼십만 원, 그래서 약 백만 원짜리 스킨입니다. 진짜 입이 떡하고 벌어지는 개미친 가격이라서 저는 엄두도 못 낼 만한 그런 스킨인데, 오늘 향수님께서 또 계정을 빌려주셔서 이 허망 스킨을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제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슈퍼포탈이 뭐 있고 없고 할 때마다 이렇게 외형이 바뀐다고 합니다. 개이쁘다 진짜. 아니 근데 손 개징그러워. 악마, 악마다. 아 진짜 악마가 맞네. 얘는 천사 뭐 비슷한 거여서 손이 괜찮은데 손을 잘 보면 얘는 악마예요. 그리고 이거를 뽑게 되면은 이 가구, 저택을 꾸밀 수 있는 이 가구를 준다고 합니다. 이 왼쪽에 보시면은 실낫같이 아주 이쁘게 뭔가가 돼 있고, 상호작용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와우, 쉣.
領域展開。
형태 교체해야 되겠는데 이거는? 악마로? 와 진짜 개이쁘다. 아니 블랙홀에 약간 빨려 들어간 그런 느낌이야. 너무 이쁘다. 아니 우주멍을 여기서 때려도 될 것 같은데요. 우주멍? <laughs> 아니 개쩐다. 자, 이렇게 상호작용까지 하는 거 보여드렸고, 냅다 누워버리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와, 개미쳤어 씨. 아니 이거 인게임에서도 이렇게 되나? 되겠지? 아니 개미쳤다 진짜. 계속 앉아있을 수가 있구나. 한번 해보고. 와, 본인의 의자를 만들어버리는, 진짜 개쩐다. 여기서는 감정 표현이 안 되고요. 진짜 춤을 냅다 춰버리네. <laughs> 개웃기네. 이해 불가. 트롤한테 쓰는 거죠. 와, 근데 이거 진짜 이쁘다. 아, 진짜 개미쳤다, 씨. 야, 요그 소토스의 사자. 진짜 개쩐다. 와. 아니, 진짜. 아니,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진짜 스킨을 내지 말고 오인격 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진짜 결제해서 보게. 아니, 오인격 애니메이션 만들어도 진짜 좋을 것 같다. 개재밌겠는데? 와, 진짜 퀄리티 대박이긴 하다. 그쵸, 여러분? 그래서 지금 스킨 등급 같은 경우도 지금 한정이 아니라 그냥 이 허망 테두리부터 개 간지가 나버리잖아. 그죠? 그리고 요겁니다. 바로 요 스킨의 액세서리. 자, 그래서 이 요술 램프 같은 어, 이거, 이거랑도 되게, 어, 이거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 이거 마치 이거였다는 듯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그죠? 풀세트 리뷰를 하기 전에 또 프로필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프로필 진짜 멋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거든요? 한정 테두리와 흑우 메아리 이 흩날리는 것과 그리고 이 프로필. 자, 그래가지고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 효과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인게임에 들어오게 되면 의자를 바꿔버립니다. 의자를. 와, 진짜 일단은 다른 캐릭 끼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의자가 바뀌어요. 와, 아니 하나하나 진짜 진짜 이쁘다. 근데 너무 비싸. 와, 진짜 스킨 개 이쁘다. 미쳤는데요, 여러분? 난 스킨 감상 좀 할게요. 와, 뒤에 뭐 따라와. 잔상 개 이쁜데? 자, 일단은 여기에다가 포탈 하나 만들어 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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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게임에서 보니까 효과 개또라이네? 미쳤네, 그냥. 존나 이쁜데요? 진짜 인게임으로 보니까? 개 고화질로 보니까 다르긴 다르다. 그리고 슈퍼 포탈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야, 받어.
어, 이러니까 바로 암흑 상태로 바뀌었네. 저기요, 맹이님, 장난 똥 때리세요? 너가 받으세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니, 에이아이 놈들 이거 슈퍼포탈 받을 줄 몰라, 얘네? 와, 이거 다시 되돌아오는 거 개이쁘다. 슈퍼포탈을 사용했을 때만 이런 식으로 흑색으로 흑화하는 것 같아요. 와우. 어쨌든 안 봐. 볼 필요 없어. 와, 위아래로 이렇게 개이쁜데? 아니, 효과 미쳤다리. 와, 효과 미쳤다리 진짜. 그러면 이제 여기쯤에다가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썸네일 좀 찍을게요, 여러분. 포탈 여러분, 일 좀 그만하세요. 와, 진짜 이쁘다. 오케이, 찍었어요, 방금 걸로. 음, 이런 느낌이구나. 슈퍼포탈을 보냈을 때도 굉장히 이쁘고, 지금 아래쪽이 슈퍼포탈인 것 같죠? 에이아이가 지금 안 받아가지고 뭐 어쩔 수가 없는데, 아, 이게 슈퍼 보낼 때도 개멋지구나. 와, 아니 효과가 너무 이뻐가지고 눈을 뗄 수가 없네요, 그냥. <clears throat> 와, 진짜 죽인다잉. 그러면은 여기다가 보내는 척하고 안 보내고, 와. <laughs> 원래 같은 경우에는 게임도 하는데 이거는 와, 씨. 와, 씨. 와, 씨. 개 이쁘다 진짜. 포탈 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게임 안 하고 그냥 가지고 놀기만 해야겠다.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와. <laughs> 개쩔어. 와, 씨, 뭐냐? 아, 위층도 한번 계속 돌아볼까?
잠깐만, 오늘은 게임하기보다 뻘짓을 좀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다가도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고 뚫고 올라가고 뚫고. 와, 이거 썸네일 어그로 제대로겠는데? 와, 혹시 포탈 제거반이신가요? 응, 도망갈 거야? 응, 올라갈 거야? 응, 내려갈 거야? 응, 올라갈 거야? 아, 우리 팀 언제 두, 두 명 뒤졌냐? 뭐지? 아, 나갔네 쟤는? 걔 얼탱이가 없네. 잠깐만, 샤먼의 뽀따를 이용해서 개구 탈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액션으로 뚝배기 맞춰주고요. 어때? 어때? 어머, 이 친구 봐. 도끼. 아, 이게 샤먼 스프레이구나. 잠깐만. 오케이. 샤먼 스프레이 귀여워. 쇼? 뭐 쟤가 어 뭐야, 타네? 와, 이거 의자를 여기서도 만들 수 있구나. 아니, 대박이다.
오메 도망가고. 어, 진짜 완벽 리뷰다. 리뷰할 거 다 했다, 그지? 갈게요. 와우. 아, 오늘 아 진짜 샤먼 스킨 보느라 정신 없었다. 아, 진짜 너무 즐거웠는데요, 여러분들? 와, 이 허망 네 명을 찾아가지고 제가 사 허망을 상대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짜 개이쁠 것 같거든요? 짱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샤먼 사 허망 샤먼 상대하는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좋아요가 너무 적은데 좋아요 오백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명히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큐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